안녕하세요. 테라스 다육 인사드립니다. 휴일 잘 보내고 계시지요? 어, 요즘 코로나로 뭔가 마음이 지친 지-, 시기인데요. 우리 아이들 보시면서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어, 가을에 문턱에 들어선 지금 우리 다육이를 사랑하는 다육맘들이 많이 많이 더, 어, 이 아이들로 인해서 위로받을 수 있는 기회를 만들고자 아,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국민다육, 어, 칠 종 세트에 만원 한 번 더 행사 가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어, 예쁜 아이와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어, 첫 번째 아이 소개하겠습니다. 어, 이름은 도테랑. 이렇게, 어, 뒤쪽으로 이제 물들기 시작하였고요. 그래도 손톱 라인 살짝, 어, 애교스럽게 이렇게 살짝 물들인 모습 보여주고 있는 도테랑입니다. 기본 사이즈 육 센티미터 이상 전부 준비하였고요. 네, 이 아이 특징은 약간, 어, 하얀 분칠에 통통한 잎장이 매력인, 어, 도테랑입니다. 그리고 미인 종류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아이, 어, 오팔리나입니다. 어, 높이가, 어, 웃자람 하나도 없이, 음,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이고요. 웃자람 하나 없이 땅땅하게 단단하게 잘 자리, 자리 잡은 오팔리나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아이, 어, 좀 싱그럽죠? 네, 이름은 정야금입니다. 이렇게 하얀 백금이 살짝살짝 들어가 있는 정야금. 정야는, 어, 잘못 키우시다 보면 약간 옷자람 목대가 올라오는 그런 경우도 있는데요. 오히려 정야금은, 어, 키우기도, 어, 정야보다는 더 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잎장이 정말 통통합니다. 예, 그래서 뭐 얇아서 뭐 무너지는 거, 무름 이런 건 좀 더 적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정야금입니다. 이 아이도 기본 사이즈 육 센티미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다음, 어, 제가 좋아하는 아이입니다. 이름은 황홀한 연꽃. 네, 어, 피어리스하고도 약간 비슷한데요. 라인이 좀 더 선명한다는 거. 네, 얼마 전에 소개했던 피어리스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이렇게 이 아이도, 어, 똑같이 잎장이 굉장히 통통하고요. 이렇게 뒷면에, 예, 라인 그리면서, 어, 자, 예쁜 모습 자리 잡은 황홀한 연꽃입니다. 이름만큼, 네, 예쁜 황홀한 연꽃. 이 아이 사이즈, 이 아이도, 어, 육 센티미터 이상, 예, 기본 육 센티미터 이상 준비하였습니다.
어, 그리고 손톱이 매력적인 티피입니다. 어, 이번에 어, 정말 괜찮은, 전에 한번 티피 했었는데요. 이 아이도 어, 자리 잘 잡은 어, 단단하게, 단단한 모습이 너무 예뻐서 칠 종 세트 한 번 더 준비하였습니다. 티피입니다. 이 아이도 기본 육 센티미터 준비하였습니다. 손톱이 매력적인 티피입니다. 어, 지금 보고 있는 아이는 이름은 릴리시나. 어, 국민 다육이지만 릴리시나는 어, 쉽게 볼 수 있는 아이는 아닌 것 같아요. 저도 오랜만에 준비하였는데요. 네, 이렇게 입장 끝이 정말 사랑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릴리시나입니다. 이 아이는 어, 기본 오 센티미터로 준비하였습니다. 릴리시나 입장이 예, 예쁜 릴리시나입니다. 아, 다음 칠 종 마지막 세트입니다. 아, 온슬로우, 온슬로우이고요. 아직 조금, 어, 다짐이 덜 된 아이, 이렇게 다져진 모습, 어, 몇 개 있는데요. 아, 이런 모습. 이 아이가, 어, 한 이 년 정도만 키우시면 이런 느낌의 핑크빛으로 변하는 온슬로우 아시죠? 네, 사이즈 육 센티미터 이상 준비하였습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온슬로우입니다. 오, 바람에. 네. 지금 칠 종 세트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어, 일곱 종 전부 제가 하나하나 다 고른 아이들 받아보시면, 어, 만족하실 겁니다. 예쁜 구성 준비하였으니까요. 어, 이번 기회에 천천히 보시고, 어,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칠 종 세트였습니다. 어, 자리를 잠깐 옮겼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아이는 네, 이렇게 손톱이 예쁜 마몽드라는 아이입니다. 아, 물든 모습 한번, 아, 이렇게 이런 약간 피멍, 예, 들듯이 이렇게 물이 드는, 어, 마몽드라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각지면서 또 물들기도 하고요. 예, 이렇게 예, 이런 예쁜 모습을 가진 마몽드, 사이즈 평균 오 센티미터에서 아, 기본 오 센티미터 이상으로 가겠습니다. 마몽드입니다. 어, 다음 소개해드릴 아이는 달맞이라는 아이예요. 이렇게 사이즈는 오 센티미터 정도, 네, 오 센티미터로 가겠습니다. 마몽, 어, 달맞이. 달맞이 가격 사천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달맞이입니다. 어, 진한 보라색을 띠고 있는 환엽 로망입니다. 예쁘게 물 잘 들었죠? 잎장도 굉장히 넓고요. 네, 약간 분칠한 모습의 환엽 로망. 어, 자구 지금 모습들이 약간 뉘어있죠? 아, 아가들을 다 단 상태입니다. 아, 색감이 정말 환상적인 만큼 너무 예쁜 환엽 로망입니다. 사이즈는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정도 크기의 환엽 로망. 아, 가격 오천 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환엽 로망입니다. 어, 지금 보고 있는 아이는 파이어필라. 네, 이렇게 손톱이 약간, 아, 진한 색으로 물드는, 어, 환엽, 아, 어, 죄송합니다. 파이어필라라는 아이예요. 뒷장 한번, 음, 이렇게 뒷장 물들고요. 이런 느낌의 파이어필라. 어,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 크기입니다. 칠 센티미터 크기의 파이어필라 육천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파이어필라입니다. 아, 아주 안, 귀여운, 예, 잎장이 동, 통통한 게 매력인 아가보이데스 몽블랑입니다. 사이즈 이 아이, 어, 몽블랑은, 어, 사이즈별로 있어서 제가 사이즈 한번 보겠습니다. 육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크기의 아가보이데스 몽블랑입니다. 가격 만 이천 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 다음 소개해드릴 아이는, 어, 세이렌이라는 아기예요. 이 두 이상으로, 어, 전부 돼 있고요. 이렇게 잘 다져진, 예, 연꽃 모양을 띠고 있는 세이렌. 사이즈는 오 센티미터, 예, 오 센티미터 이상으로 되는 세이렌입니다. 가격 만 원에 소개하겠습니다. 어, 지금 보고 있는 아이는 핑크핑크한 매력이 있는 핑클이라는 아이예요. 이제 이렇게, 예, 서서히 자리 잡아가고 있는 핑클, 어, 전부 삼 도 이상으로 제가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핑클. 네, 좀 더 이제부터 더 진한 모습으로 변할 아이 핑클입니다. 가격 오천 원에 소개합니다. 핑클 삼 두 이상 준비하였습니다. 아, 지금 보고 있는 아이는 연지곤지 군생입니다. 에케 종류의, 예, 연지 곤지 군생인데요. 제가 사 두 이상으로 해서 우리 구독자님 찾아가겠습니다. 연지곤지, 어, 가격 제가 오천 원에 소개해 드립니다. 연지곤지입니다.
아, 지금, 어, 진한 보랏빛이 매력인 헤라라는 아이입니다. 헤라 군생이고요. 이렇게, 예, 색감 좋죠? 네, 보랏빛이, 예, 매력적인 헤라 군생입니다. 가격 팔천 원에 소개하겠습니다. 음, 지금 보고 있는 아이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어, 약간 가시 같은 느낌, 솜털? 어, 근데 만지면 굉장히 부드러운, 이름은 전동금이라는 아이예요. 이런 모습이고요. 조그만 미니분에 심으면 굉장히 사랑스러운 느낌, 네, 그런 느낌의 아이 전동금. 가격 오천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음, 어, 이 아이 이름은 뭘까요? 어, 레드콘이라는 아이예요. 이렇게 뒤쪽 잎장에 이제 물들기 시작하고요. 사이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칠 센티미터, 기본 칠 센티미터 레드콘. 예쁘죠? 어, 제가 팔천 원에 구독자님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레드콘. 어, 리톱스 한번 제가 보겠습니다. 저도 이 아이 이번에 처음 만나는 아이인데요. 알붐이라는 아이예요. 이런 느낌. 이제 이 아이가 지금부터 리톱스 종류는 꽃을 피우고, 어, 분지를 하겠죠? 예, 알붐. 약간 리톱스 중에서도 고급에 속하는 아이 알붐. 어, 제가 만 육천 원에 우리 구독자님 찾아가겠습니다. 알붐입니다. 아, 지금 보고 있는 아이 마르셀이라는 아이인데요. 사이즈 좋습니다. 칠 센티미터, 예, 기본 칠 센티미터로 출발하고요. 이렇게, 음, 약간 연한 보랏빛으로 물드는, 어, 층도 굉장히 좋고요. 네, 색감도 아주 예쁜, 어, 마르셀. 제가 이번에 마르셀 팔천 원에 소개합니다. 마르셀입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아이는 파랑새. 예, 내 마음속 파랑새 한 마리. 예, 이번 기회에 없으신 분들 한 마리 키워보시길 바랍니다. 아주 많이 다져지지는 않았는데요. 그래서 제가 더 착한 가격에, 예, 파랑새 소개하겠습니다. 사이즈 칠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크기고요. 가격 사천 원에 파랑새 소개하겠습니다. 파랑새 사천 원입니다. 아, 제가 바-, 예쁜 바이솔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아, 이 아이 제가, 아, 멋지게 물든 사진 첨부할 거고요. 이름은 연정 바이솔. 지금 아가들, 예, 이렇게 많이, 예, 돼 있는데요.
어, 기와장이나 어, 항아리 뚜껑 같은 데 심으시면 훨씬 더 매력적인 아이가 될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연정 바이솔입니다. 사이즈는 음, 아가들을 많이 쳐서 따로 분리해서 심어도 되고요. 예, 팔 센티미터에서 구 센티미터 크기의 연정 바이솔. 이 아이 어, 첨부 사진 한번 보시고 꼭 이번 기회에 하나씩 어, 품으시길 바라봅니다. 연정 바이솔 제가 가격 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연정 바이솔입니다. 어, 이 아이 이름은 양진. 어, 지금 제가 이 아이 모델이 없어서 조금 아쉬운데요. 이렇게 보기에는 조금 음, 깔끔하지 않아 보이지만 이 아이가 어, 한 일, 이 년만 굳히면 정말 멋있는 아이가 되는 양진. 네. 지금은 조금 이제 자리 잡기 시작한 양진이고요. 가격 제가 이번에 아주 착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양진 가격 육천 원에 소개합니다. 양진입니다. 음, 다음 소개해드릴 아이는 푸에블라라는 아이입니다. 네, 창 종류죠. 어, 사이즈 어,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크기의 푸에블라. 예, 손톱이 예, 날카롭고 예쁘게 이렇게 잘 자리 잡은 푸에블라. 어, 크기 대비 가격 대비 만족도가 아주 좋습니다. 강력 추천드립니다. 아, 푸에블라 팔천 원에 소개합니다. 푸에블라입니다. 음, 지금 보고 있는 아이는 윈디라는 아이예요. 어, 이 아이가 이렇게 물이 들기 시작하니까 이쪽에 이렇게 피멍이 들면서 진한 보랏빛으로 이렇게 변해가는 윈디입니다. 잎장 보이시죠? 두께가 예, 통통한 게 예, 정말 어, 사이즈 어, 크면 클수록 어, 매력이 있는 아이 같아요. 윈디입니다. 이런 모습 색감 참 예쁘죠? 또 이렇게 이 아이는 어, 근육줄도 생기고 있는 윈디. 사이즈 제가 한번 사이즈 좋습니다. 칠 센티미터, 아, 평균 칠 센티미터 되는 윈디 소개합니다. 통통한 잎장이 매력인, 그러면서 동시에 이렇게 근육줄까지 갖춘 윈디입니다. 가격 좋습니다. 팔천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윈디입니다. 음, 아, 요즘, 어, 카시오 적금이 정말 눈에 자주 들어오는 것 같아요. 제가 워낙, 어, 보라색을, 어, 좋아하기도 하지만 이 색감이 정말, 예, 다른 어떤 아이들보다도, 어, 매력이 한층 더 매력을 어필하는 아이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예, 카시오 적금 전부 삼 두, 삼 두 이상으로 제가 준비하였습니다. 이런 삼 두, 또 이 아이 어, 이 아이 하나 사두, 오두, 육, 육두예요. 육두. 어, 제일 먼저 주문하신 분이 육두 보내드리겠습니다. 카시오 적금입니다. 어, 이 아이는 어, 물이 다른 아이들 비해 어, 훨씬 더 잘 들은 어, 카시오 적금 삼두입니다. 이 아이는 어, 지퍼형으로 일자로 이렇게 어, 군생을 이룬 카시오 적금 가족입니다. 예, 가격 제가 어, 착하게 준비하였습니다. 카시오 적금 어, 사만 원에 판매하였던 아이 삼만 원에 한번 어, 여러분께 소개하겠습니다. 카시오 적금 삼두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코노 립톱스의 계절이 돌아오고 있는 것 같아요. 어, 다육이의 계절이기도 하지만 코너들이 립톱스들 꽃 피우면서 분지 시작하는 이제 계절이 돌아왔죠. 이번에 어, 두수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십, 자세히 세어보지는 않았지만 최소 이십 두는 되는 것 같아요. 안수이라는 어, 코너입니다. 이렇게 이 아이는 두수는 조금 작지만 어, 알알이 크기가 아주 좋고요. 이 아이는 두수는 좀 많은데 또 어, 크기가 조금 작, 작은 네, 안수이. 어, 이 아이는 어, 올 겨울에 꽃만 봐도 어, 그 값어치를 충분히 하는 아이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안수이. 어, 가격, 어, 가격 먼저 하기 전에 사이즈 보통 어, 이 아이는 뭐 사이즈는 큰 의미가 없는데요. 일단 팔 센티미터로 가겠습니다. 안수이 오만 원에 소개했던 아이 사만 원에 이번 한번 구독자님 찾아뵙겠습니다. 안수이 사만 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예, 아이 지금 밥그림인데요. 어, 저번 영상에 판매되고 지금 세 아이 남았습니다. 이번 마지막 한번 영상 소개하기입니다. 밥그림 사이즈 십 센티미터고요. 제가 만 원에 세 점 소개하겠습니다. 이렇게 멋진 밥그림입니다. 오늘은 테라스 업데이트 여기까지 모두 마치겠습니다. 어, 항상 테라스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저희 영상 보신 분 꼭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구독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되니 많은 응원 어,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테라스 다육이었습니다.